바로 여기 이곳에서 세계 경기가 펼쳐집니다. 연필깎이 승자는 누구일까요? 첫 번째 선수 별빠입니다.
연필은 깎아야 제맛이죠. 제가 이래도 연필 깎기의 달인인 거 순식간에 깎아버릴 수 있습니다.
그럼 얼마나 걸릴까요? 준비.
시작!
아, 이게 안 돼. 어, 이거 원래 잘 되는데?
타임 맞나요?
아, 맞습니다. 이게 뭐 문제, 어, 이거 남은 거 같아? 원래?
잠시 경과.
아니 뭡니까 이거? 뭡니까? 네.
아,
두 번째 선수는 미니와 윤희입니다. 어, 미니 선수는 우리 집에서 왔던 연필깎이로 윤희 선수 이게 뭡니까? 뽀뽀는 연필깎이인데요?
이 연필깎이는 제가 오랫동안 사용해봐서 자신 있습니다.
아니죠. 오늘부터 여러분은 연필깎이의 신세계를 보시게 될 겁니다.
과연 다섯 개 연필을 누가 먼저 깎을까요? 시작!
어, 하나가 남아버렸네.
이 연필깎이는 뭐죠?
바로 넣기만 하면 자동으로 깎고 나오는 전동 연필깎이. 넣으면 돌리고 올라오는 돌리올리입니다. 돌리올리는 어린이 KC 인증 완료했고 1년간 AS 무상 처리를 해준다고 합니다.
오, 두꺼운 연필도 가능한가요?
당연하죠. 두꺼운 연필도 자동으로 깎입니다. 오, 뭐야.
오.
오늘부터 우리 집 연필 깎기 돌리고 돌리고!
돌리올리!